가레스 솔로웨이는 팔월 십구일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의 기술적인 분석으로 헤드 앤 숄더 패턴을 언급하면서 단기적으로 오만에서 오만 이천 달러까지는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하였습니다. 그의 비트코인 단기 전망은 적중하였습니다. 그는 단기 하락 저점을 사만 삼천 달러 선으로 보고 있는데 이 저점이 지켜지지 않으면 다음 저점으로는 사만에서 사만 천 달러까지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가레스 솔로웨이의 중기적인 전망은 그리 좋지가 못합니다. 결국 저점이 깨져서 삼만 달러까지 빠지며 삼에서 육 개월 혹은 구 개월 내로 만 팔천에서 이만 달러 선까지 빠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의 반토막이 난다는 것이죠. 비트코인은 주식시장보다 더 빠르게 시장이 변화를 하는 편입니다. 만약 가레스 솔로웨이의 비트코인 전망이 맞다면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도 지금처럼 안정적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가레스 솔로웨이는 유동성 위기에 의해서 비트코인 시장과 주식시장에 한번 하락이 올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풀린 엄청나게 많은 자금, 그중 부채를 줄이라는 움직임이 있을 것이란 이야기입니다. 하나 긍정적인 소식은 가레스 솔로웨이의 비트코인 장기 전망은 상승, 그것도 엄청난 상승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타이밍을 잡기는 힘들다고 전제를 했으나 비트코인이 오 년 후에는 백 케이 이상, 십 년 후에는 오백 케이까지 갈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백 케이면 십만 달러로 일억 원이 넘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백 케이면 오억 원. 비트코인 하나의 가격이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도 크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했으나 대부분의 알트코인 중 몇몇만 살아남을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그는 현재의 알트코인 시장을 닷컴 버블 때에 비유를 했습니다. 가레스 솔로웨이는 달러와 같은 현금성 자산의 양적 완화를 매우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달러와 같은 자산은 가치가 하락할 것이라 전망하는 것이고 비트코인과 같은 한정된 자산은 가치가 올라갈 것이라 보는 시각입니다. 비트코인 주기와 상승에 대한 가레스 솔로웨이의 전망은 이전 차트의 기술적 분석에 근거합니다. 이천십삼 년 천이백오십 달러를 찍었던 비트코인은 오백 달러까지 급락하였고 재반등에 성공하여 천백 달러까지 찍었던 비트코인은 재차 하락하여 백 달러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위에서 전망한 헤드 앤 숄더 패턴의 재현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패턴은 이천십칠 년도에도 있었습니다. 이만 달러까지 올랐던 비트코인이 만 천 달러까지 조정, 만 칠천 달러까지 상승했다가 오천 달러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이런 상승, 하락 패턴은 사 년 주기입니다. 이천십삼 년 상승, 이천십칠 년 상승, 이천이십일 년 상승, 그럼 다음 불장은 이천이십오 년. 이 패턴에서 중요한 점은 전 고점 돌파입니다. 이런 패턴이 맞다면 가레스 솔로웨이가 전망하는 것처럼 백 케이가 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정도가 된다는 말이네요. 가레스 솔로웨이의 헤드 앤 숄더 패턴의 근거는 최고점을 찍었던 날을 근거로 헤드앤숄더의 목 부분에서 상승한 만큼 그 반대로 하락도 그만큼 나온다는 것인데 이 패턴이 적중을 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가레스 솔로웨이의 기술적 차트 분석이 틀리려면 육만 오천 달러를 돌파하게 되는 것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은 백 케이까지 수개월 내로 갈 수 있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